행운이란 들어올 때가 있고 나갈 때가 있습니다. 행운은 계속해서 들어오지 않고 특정한 시점과 시기에 발맞추어 소리 없이 은밀하게 찾아오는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역술가 보은입니다. 오늘은 뒤늦게 행운이 쏟아지는 사람들 특징 5가지와 운이 들어오기 전에 나타나는 신비한 징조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더 유익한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 사람은 운이 막힘없이 술술 잘 풀리면 운에 대한 고마움을 모르다가 운이 꼬이고 안 풀린다 싶으면 자신의 운명을 원망하거나 탓하기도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바뀔 때는 환절기를 반드시 거치게 되는데요. 사람들은 이 환절기를 통해 다음 계절이 오는 것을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행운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운이 들어올 때 미리 전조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뭘 해도 안 되고 하는 일마다 모두 실패를 했던 사람이 뒤늦게 재물복이 들어오는 예도 있는데요. 먼저 뒤늦게 중년이나 말년에 이르러 재물복이 찾아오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 중 첫 번째, 하는 일에 자신감이 생긴다. 좋은 운으로 바뀌기 시작하면 매사가 적극적이고 자신감이 넘치게 됩니다. 시작하는 일들이 내 중심으로 진행이 되면서 힘들지 않고 수월하게 잘 풀리게 됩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말과 행동으로 바뀐다. 행운이 들어올 때는 말과 행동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항상 같은 일을 하지만 힘들어 죽겠네, 짜증나 죽겠네 라는 말 대신에 즐겁게 보냈네, 행복하게 보냈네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말에는 대단히 큰 힘이 숨어 있는데요. 내가 뱉은 말은 가장 먼저 내가 듣게 되고 이것이 나중에는 나의 운을 결정하는 요인이 됩니다. 조상운이나 부모운이 좋지 못해 초년부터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일지라도 긍정적인 말과 행동을 통해 때를 기다리면 행운은 곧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베푸는 삶으로 바뀐다. 서경에서는 유호덕, 즉 사람들에게 덕을 베푸는 것은 풍족하고 건강하게 살게 하는 큰 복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법칙이 숨어 있는데요. 내가 내 것을 누구에게 주었다는 생각조차도 버리고 무주상 보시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누구에게 뭔가를 베풀었다 할지라도 그 흔적을 마음에 남겨두지 말고 아무런 대가 없이 베풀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나에 대한 믿음이 생긴다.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철학원을 운영하면서 큰 부자도 만나보고 어렵고 궁색하게 사는 사람들도 만나보면서 느끼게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풍요롭고 넉넉하게 잘 사는 부자는 자기의 운에 대단한 믿음과 확신이 강하지만 자신을 가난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운을 잘 믿지 못하고 부정적인 경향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나를 믿지 않는데 이 세상 누가 나를 믿어줄까요? 하늘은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의미 없이 세상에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평생토록 어렵게 힘들게 살라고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뜻입니다. 재물은 등 크고 작은 좋은 운이 들어올 때에는 밖으로부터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내 안에서 만들어지거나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행운을 기다리는 분이라면 자신을 믿고 때를 기다리면 행운이 곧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좋은 사람이 주변에 모인다. 세상의 모든 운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들어오고 사람을 통해 커지기 마련인데요. 이는 성공한 사람의 대다수가 익히 터득했던 원칙입니다. 그래서 큰 부를 얻는 사람들은 인맥을 중요시하고 잘 활용합니다. 인복이 좋은 사람은 주변에 나를 돕는 사람이 많은데요. 뒤늦게 재물복이 찾아드는 사람은 대인관계를 중시하고 기이한 사람을 곁에 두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큰 행운이 들어올 때 어떤 전조 증상이 나타날까요? 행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일정한 징조가 미리 온다고 합니다. 이 행운의 징조를 미리 알아채지 못하면 행운을 잡지 못하고 나중에 후회하곤 합니다. 누구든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운이 들어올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확실하게 알아채야 하겠지요. 그래서 큰 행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전조증상 5가지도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내가 바뀐다. 나는 물론 주변 사람들이 나의 변화를 알게 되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운이 좋아지면 남의 말을 귀담아 듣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주변에서도 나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돕기 시작하고요. 늘 자기 고집대로 행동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 주변 사람들이 먼저 눈치를 채고 저 사람 많이 변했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주변 사람들과 관계 개선을 통해 내가 운이 좋아지고 있구나 스스로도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마음이 여유로워진다. 재물운 등 행운이 들어와 운이 바뀔 때에 제일 먼저 달라지는 세상을 보는 것은 자신의 눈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아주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조급해했지만 행운이 들어오는 순간 참고 여유로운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일상에서 다툼이나 갈등이 사라지고 어느 순간부터 웃음이 찾아오며 마음의 여유가 넘치게 됩니다. 세 번째, 사람들의 대우가 달라진다. 운이란 잘 풀릴 때는 모든 것이 선순환하지만 안 풀릴 때는 모든 것이 악순환하게 됩니다. 운이 안 풀릴 때는 주변 사람들이 나를 멀리하고 나를 힘들게 하지만 운이 좋아질 때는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또 사소한 문제나 남의 실수들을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기며 주변 사람들이 다가오게 합니다. 운의 긍정적인 변화가 커지고 주변 사람들은 늘 나를 편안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만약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이 피하고 있다면 지금 여러분은 운이 나빠지고 있는 것이고요. 반대로 사람들이 당신을 만나고 싶어하고 만남에서 편안함을 느낀다면 지금 당신의 운은 좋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운이 들어오고 있다면 당신에게 사람들의 대우가 달라질 것입니다. 네 번째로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 그동안 나를 힘들게 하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정리가 되고 대신 나를 돕는 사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즉 나를 속이고 손해를 끼치는 사람들 대신에 나를 돕고자 하는 사람, 내게 행운을 만나도록 돕는 기인들로 채워진다 이 말입니다. 또한 과거에 끊어졌던 사람들과 좋은 인연으로 다시 이어지기도 하는 등 내 곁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막혔던 일들이 잘 풀린다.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은 그동안 안 풀리던 일들이 쉽게 풀리는 경험을 합니다. 어렵게만 느껴지던 일들이 하나씩 둘씩 풀리고 골치 아픈 일이라 생각했는데 서서히 해결이 되는 등 운이 좋아지게 됩니다. 제가 잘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피흉치길이란 말인데요. 흉한 것은 잘 피하고 길한 것은 반드시 내 것으로 취하여 복을 받으란 얘기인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이 늘 피흉치길 하셔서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